네, 안녕하세요. 정치탐정 최우천 인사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오늘은 제가 지금 아직도 목이, 제가 그저께 목이 좀 안 좋았잖아요. 아직도 좀 많이 낫지 않아서, 오늘 좀 또 감기 기운도 있고 해서 오늘은 좀 빨리 퇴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는 방송 시간이 조금 빠르네요. 예, 이제 한 40분 뒤면은 한동훈 대표님이 이제, 그 출마 선언을 이제 국회에서 하시게 됐죠. 뭐 오늘은 한동훈 대표님의 출마 선언은 좀 그 윤희석 대변인의 표현을 빌자면 좀 많이 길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아마 뭐 하고 평소에 이제 담아뒀던 말이 많이 있으시다 보니 아마 출마 선언을 할 때 뭐 이런 많은 이런 좀 이야기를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어차피 저도 오늘 목도 안 좋고 해서 오늘 방송은 짧게 할 생각입니다. 지금 민주당과 이제 그 김상옥이나 이런 또 유승민이나 이런 몇몇 인간들이 계속 하는 얘기가 있죠. 어떤 얘기? 윤석열 대통령을 출당시켜야 된다. 그리고 뭐 이제 그래야만 뭐 국민들한테 새로운 선택을 뭐 받을 수 있다. 그래야지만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하면서 민주당 쪽에 야당 쪽, 야당이라고 하면 돼. 좌파 쪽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을 출당시킬 시기가 아니죠. 그 타이밍도 아니에요. 그냥 뭐 본인이 이제 탈당을 하겠다라고 하면 뭐 말릴 필요는 없지만 굳이 국민의힘에서 출당시킬 필요는 없죠. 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물론 이제 그 김상욱이나 그 사람들의 말도 어느 정도는 일리는 있어요. 우리가 국민의힘에서 그 내세웠던 대통령이 탄핵을 당해서 재보궐선거, 어떻게 보면 재보궐선거잖아요. 재보궐선거가 발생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책임 없이 어떻게 나오냐라는 어떤 명분론에서는 걔네들의 주장이 맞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제 명분론에 휩싸여서 실리를 포기해버리면 대한민국은 이재명 아가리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쓸데없이 출당해야 된다, 뭐 출당 뭐 이런 얘기에 뭐 같이 놀아줄 필요가 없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출당을 시키게 되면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어떻게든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켰다라고 착각하고 계신 그 분들의 마음에 크나큰 상처를 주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박근혜 대통령을 출당시키고 나서, 그러고 나서 지방선거 앞두고 했다가 지방선거 때 국민의힘이 승리를 했나요? 승리를 못했죠.
그러니까 이제 전혀 없던 이야기도 아니고, 판례가 없는 얘기도 아니고, 그런 거에 지금 민주당에 말하는 것처럼 놀아날 필요는 없죠. 당연히 좌파 쪽 패널은 그걸 알고 있으니까, 야, 니네가 제대로 심판 받으려면 윤석열 탄핵시켜야, 윤석열을 출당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하겠지만, 저희는 거기에 놀아나지 않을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 되게 쉬워요, 여러분. 그냥 한동훈 대표님이 당대표가 되면 돼요. 아니, 당대표란다. 한동훈 대표님이 그 대권 후보가 되면 돼요. 한동훈 대표님이 대권 후보가 되는 순간 윤석열 출당시켜야 된다라는 말 전혀 할 필요가 없죠. 왜? 한동훈 대표님 그 자체가 비상계엄 사태 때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불법 비상계엄을 막은 1등 공신이잖아요. 여당의 국회의원들을 데리고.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님이 당 후보가 된다면 전혀 출당시켜도 안 되는, 출당을 안 시켜도 되는 아주 좋은 상황이 벌어져요. 그리고 한동훈 대표님한테 뭐 윤석열 대통령 출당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한다면, 한동훈 대표님은 본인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여당 국회의원 중, 여당 정치인 중에 유일하게 체포조가 운영됐던 한동훈 대표님이에요. 그런 한동훈 대표가 솔직히 여기서 그 질문하는 사람들 중에 이재명 대표도 이재명 후보도 체포조가 운영됐다고 하지만 저도 그 체포조에 포함되어 있던 사람이다. 그러면서 누구보다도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그 행위에 대해서는 또 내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막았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재명이 한동훈 대표님한테 출당시켜야 된다 이런 압박을 하더라도 전혀 무리 없이, 큰 무리 없이 막아낼 수 있는 게 한동훈 대표님인 거예요. 그렇잖아요. 명분이 한동훈 대표님이 당 후보가 되는 순간 그냥 그쪽에 출당시켜야 된다라는 쟤네들의 그 공격은 아무 쓸모가 없어지는, 그러니까 무위로 돌아가는 아주 좋은 카드가 있어요. 오늘 신동주 박은주의 그 방송에서도 갑자기 뭐 한덕수 총리를 막 띄우면서 한덕수 총리가 뭐 1년 반 그냥 뭐 그런 관리제로 하겠다, 개헌할 때까지 관리제로 하겠다, 그렇게 좋은 카드가 어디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저는 되물어보고 싶은 게, 아니 뻔히 좋은 카드, 한동훈 대표님이 뻔히 이야기를 했어요. 뻔히 자기는 임기 3년만 하겠다. 그래서 개헌하고 나서 뭐 이게 뭐지, 지방선거, 총선과 이제 임기를 맞추겠다, 대통령 선거를 이야기했어요. 그렇게 좋은 카드가 있는데 뭘 또 굳이 한덕수라는 카드를 그렇게 띄우려고 발악을 하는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 모르겠어요. 당연히 이유는 알고 있죠. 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찌됐거나 한동훈이라는 그 이름 세 글자를 받아들이기 힘든 그쪽의 어떤 영향을 받고 있으니, 극우 성향의 방송을 지금도 하고 있으니, 저는 솔직히 이제는 뭐 예전에는 그래도 더 이슈죠. TV조선 방송인가? 조선일보 방송이죠. 예, 조선일보 방송을 챙겨봤었는데, 저는 솔직히 이제는 더 이상 그 방송을 챙겨봐야 될 가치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방송을 보니까. 왜? 그냥 다른 뭐 틀튜버랑 다를 수준이 다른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언론인들이 방송을 하니 저는 최소한 언론인으로서의 뭔가 이제 그런 부분을 기대하고, 아니 다른 틀튜버랑 다를 거 없으면 그 방송을 굳이 볼 필요가 없잖아요. 에너지 낭비죠. 시간 낭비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뭐 박은주 이제 그 방송은 더 이상 안 봐도 되겠다. 굳이 한덕수 총 권한대행을 띄우려고 그렇게 막 안간힘을 쓰는 거 보니 참 뭐라 그러지? 그냥 웃기지도 않는다라고 해야 되나? 예, 이제는 약간 그런 느낌조차, 예, 웃기지도 않는다라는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뭐 오늘 보면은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제 뭐 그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 중앙일보에서 보도를 했죠. 트럼프가 뭐 이렇게 뭐라 그러지? 트럼프가 뭐 너 출마하냐라고 했더니 뭐 그런 거에 대답하지 않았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저는 그 기사를 내보낸 게, 예, 왜냐면 대통령과 대통령 이제 어떤 정상 간의 대화가 이런 기사로 뿌려진다는 게 <clears throat> 그렇게 좋은 내용은 아니잖아요. 예, 좋은 바람직한 현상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그 기사를 뿌린 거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대통령실에서 어찌됐거나 그 한동훈 대표님을 어떻게든 내치고 거부하려는 그 세력이 도저히 이제 지금 안에 있는 사람들 가지고는 한동훈 대표님을 견제하기 힘들겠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한덕수 총리를, 한덕수 권한대행을 띄우기 위해서 일부러 흘린 내용이라고 전 판단합니다. 그러면 트럼프는 왜 그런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그런 질문을 했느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은 중국과 되게 맞닿아 있어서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이 이제 중국의 그 입맛에 맞는 정권이 들어서면 미국 입장에서는 되게 껄끄러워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잖아요. 그거를 트럼프도 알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어떤 목적에는 진짜 그 중국 자기 저 떼놈들이, 응? 자기들이 그, 아니, 떼놈이라 그러면 안 되지. 저 쟤들이, 우리가 이제 물건을 팔아주고 했더니 이제는 도리어 우리를, 자기들을 뭐라 그러지? 눌고 밟아서서 누르고 일어서려고 하는, 그게 너무나 배은망덕하고 그걸 도저히 트럼프 입장에선 용납할 수 없는 거죠. 패권 국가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 중국을 조지려고 하고, 그런 와중에 지금 이 정권, 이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고 나서 이재명이 야당이라고 하면 되지. 이재명의 민주당이 정권을 가져올 확률이 높아지고 이 상황에서 당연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문제죠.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죠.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만에 하나라도 조금 늦어져서, 아니면 만에 하나도 아니다. 이제 90일 유예가 됐잖아요. 90일 유예가 됐는데 이제 90일 뒤면은 대한민국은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요. 근데 그때 이재명 정권이라면 이재명이 야, 우리 중국이랑 같이 가야지. 왜 우리한테 관세를 때려? 미국 이 나쁜 놈들 봐라. 그럼 우리도 같이 관세 때려야지. 라고 판단을 내렸다면 지금 여러분 중국이 150% 관세를 미국한테 쳐맞았죠. 지금 다른 나라는 10% 관세를 90일 동안 유예해주고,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가 가만히 있었고 한덕수 권한대행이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관세가 유예되고 이런 상황이 닥쳤는데, 이재명 정권이었으면 진짜 대한민국 미국에 물건 하나도 못 팔고 진짜 망해가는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게 됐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재명이 뭐 중국의 눈치를 많이 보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친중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였고, 그런 걸 뻔히 알고 있는 또 뭐 양안 문제에 대해서 실시 하면 된다라고 했던 이재명이라면, 야, 우리가 대통령이 이 정도의 결기는 보여줘야지. 트럼프 네가 뭔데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관세 때려? 라고 하면서 말도 안 되는 미친 선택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걸 또 민주당을 지지하는 애들은 야 맞아, 미국 쟤네 봐봐, 우리나라 이제 쟤네 우리나라 그 뭐지 등골 빼먹으려고 그래 라면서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하면서 그거를 열렬히 지지했겠죠. 그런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 보니 트럼프 입장에서는 한국 정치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니 한덕수 권한대행한테 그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은 뭐 분명히 본인의 그 어떤 본인의 입에서 나왔던 그 기사로 나온 내용을 보면 대권의 디귿자도 꺼내지 마라. 대선의 디귿자도 꺼내지 마라 라고 이야기했다고 하죠. 저 역시도 한덕수 권한대행이 출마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한덕수 권한대행이 강상구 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국회의원 헌법재판관 임명하는 거 보고 아, 출마 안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다고. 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생각해 보니까 그래요. 왜냐면 그 출마를 하기 위해서 헌법재판관들을 임명했다라고 하면 그거는 본인의 어떤 그 커리어에, 물론 이제 보수 쪽 사람들이야 좋아하고 표를 줄 수는 있을지언정 본인의 어떤 정치적인 욕심 때문에 뭐 이런 어떤 나라의 잘못된 결정을 했다라는 시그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덕수 권한대행은 출마를 임명하는 걸 보고, 헌법재판 임명하는 걸 보고 강상구 씨는 출마 안 하겠다라고 판단했다라고 <clears throat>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의견에 동의를 해요. 예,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한덕수 권한대행 어떻게든 뛰어서 한동훈 대표님을 견제해 보려고 하는데, 그거는 그 카드는 별로 뭐라 그러지? 뭐 실현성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지만 뭐 친윤 쪽에서는 어떻게든 한덕수 권한대행은 계속 뛰어서 뭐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겠죠. 그렇지만 뭐 저는 그 가능성 자체는 떨어진다. 어찌됐거나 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한덕수 권한대행은 그래도 이제 마지막 자기 대한민국에서 자기 임기 뭐지 남은 시간을 뭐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은혜를 갚는 약간 이런 식으로 그 공직을 맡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본인이 이제 감독을 해야 되는 시합에서 본인이 선수로 뛰겠다라고 나오는 약간은 뭐라 그러지? 좀 모양새 빠지는 그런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출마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가능성은 되게 낮다라고 생각해요. 어떻게든 이제 친윤 쪽에서 뛰려고 발악을 하는 것 뿐이지. 예, 그래서 뭐 그거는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되게 열이 받고 화가 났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 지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 국민의힘 그 안에서 그 경선 룰을 정했는데 1차에서 4명으로 여론조사 100%로 컷오프를 하고, 그리고 2차에서 뭐 국민의힘 당원 50%, 여론조사 50%로 이 2명을 결정한 다음에 그 나머지 2명이 이제 똑같이 50대 50으로 최종 결선을 치른다. 그리고 혹시라도 4차 4명이 2차 경선 때 4명 중에 1명이 과반수 이상이 된다면 3차 경선을 하지 않고 2차로 경선으로 끝낸다 라고 이제 그 룰을 이야기했어요. 저는 이걸 보고 진짜 좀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게 여러분 그냥 쉽게 설명하면요, 한동훈 대표님을 견제하기 위해서 총선 따윈, 대선 따윈, 뭐 대선 결과 따윈 필요 없다. 우리는 어찌됐거나 한동훈 쟤만 견제하면 돼 라는 국민의힘의 그 썩어 문드러진 그 더러운 속내를 드러낸 거라고 좀 봐요.
그리고 더 열받는 게 그 과반, 뭐 이제 2차 경선에서 과반이 나오면 뭐 끝낸다라는 조항까지 넣으니까 저는 이게 진짜 화가 나는 게, 야 그래 니 동훈아 니 뭐 그 당시에 <clears throat> 당대표 됐을 때 63% 받았다고 되게 꺼들먹거렸지. 어? 그래 니가 이번에도 50% 넘 이번에 50% 넘길 수 있을 것 같아? 택도 없어 임마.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진짜 거슬리더라고요. 이게 왜냐면은요, 그 홍준표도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홍준표가 뭐 항상 맞는 얘기를 한 건 아니지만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잖아요. 그것처럼 홍준표가 말한 것처럼 지금 여러분, 이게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보수가 이제 어떻게든 이기려면 보수가 대통합을 이뤄야 돼요. 지금은 기울어진 운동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기려면 보수 대통합밖에 방법이 없는데, 끝까지 이제 양자 경선까지 가버리면 서로 감정의 골이 깊어질 만큼 깊어져서 더 이상 수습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양쪽이 너무나 격렬하게 대립할 수밖에 없으니까. 뭐 아니면 도잖아요. 그런 경선 과정에서 자꾸 수를 줄여서 서로 미친 듯이 싸우라고 한다면 그거는 국민을 위한 싸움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대권을 위한 싸움도 아니고요. 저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제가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아 그래도 황우여 아무리 친윤 쪽 많이 들어가 있어도, 야 황우여가 들어가 있고 황우여가 병신은 아니니까 최소한 그냥 저번 대선처럼 마지막 4명이서 경선해서 한 명 뽑는 걸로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어요. 웬걸? 제가 병신이었던 거죠. 제가 저 경우 없고 저 무식하고 저 어떻게든 지네 기득권만 지키라는 저 친윤 세력, 친윤이라고 주장하면서 어떻게든 그 안에 국민의힘 안에서 그 수구 꼴통 세력들, 기득권 카르텔 걔네들을 무시했던 거죠. 얕봤던 거죠. 제가 이 경선 결과 나오는 거, 이 경선 룰 나오는 거 보고 진짜 화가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이거는 대선을 포기하고서라도 한동훈은 어떻게든 견제하겠다라는. 아니, 한 명을 견제하기 위해서 룰을 바꾸는 게 말이 되나요? 지네가 말했잖아. 시간이 얼마 없어서 룰은 그대로 가져갈 게 맞을 것 같다. 응? 크게 룰 바뀌지 않을 거다. 지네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조기 대선 모드라서 경선 시간도 충분하지 않아요. 근데 이 짓거리를 해요. 다시 싸우다가 화해를 하더라도 화해해서 서로 마음이 풀어질 시간이 필요해요. 그 시간조차 안 주겠다는 이 짓거리 아니에요, 지금.
물론 1차에서 4명으로 딱 자르는 거, 저는 그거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국민의힘 경선에 진짜 개나 소나 다 튀어나와요. 장동혁도 뭐 나온다라고, 대통령 후보 나온다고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고 있는 거 보세요. 장동혁이 대통령 후보가 될 가능성이 몇 퍼센트나 될까요? 0.00001%에 가깝지 않을까요? 0에 수렴하지 않을까요? 근데도 저런 인간까지 기어 나오니까 지금 국민의힘 이 경선 자체가 중도에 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야, 쟤네는 도대체 자기네 소속 대통령을 탄핵시켜 놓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저것들은 책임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무슨 온열에 무슨 발정난 개새끼 마냥 다 저렇게 날뛰고 있냐 라는 생각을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너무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그 인간들, 야, 니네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야, 니네 깜냥도 안 되는 것들이 자꾸 나와서 니네 체급 키울 생각하지 말고 지금 닥치고 있어. 지금은 어찌됐거나 대선을 위하는 판이야. 대선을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건 좋아요. 그것까지는 그래, 그거는 합리적인 판단이잖아요. 그 대선을 위해서 좋은 판단이고. 그래서 전 그건 인정한다고요. 근데 그리고 나서 2차 경선, 3차 경선까지 하겠다. 최후의 2인을 만들어내서 그 2인이 열심히 싸우다가 뭐 그런 모습을 보이면 그게 경선은 더 흥행할 거다. 무슨 경선이 흥행을 해요, 그게. 경선 흥행하고 대권에서 지금 어쩌자고. 대권을 가져오는 게, 정권을 가져오는 게 목적인 그 경선 과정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잖아요. 연습 경기에 힘 다 빼가지고 본 경기에서 실패하는 딱 그 꾸라지 만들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는 진짜, 진짜 저는요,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들 계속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이재명 아가리에 대한민국 집어넣을 거냐. 안 된다, 투표하자. 저 근데 진짜 만에 하나라도 이 결과 이렇게 경선이 진행이 되고 한동훈 대표님이 떨어진다면 저는 투표하러 안 갈 거예요. 네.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요. 예, 전 진짜 제가 여러분한테 계속 투표하자, 어떻게든 이재명 아가리 대한민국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확실하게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데, 이 경선 룰대로 해서 한동훈 대표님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저는 투표하러 안 가요. 하든지 말든지, 국민의힘이 지든지 말든지. 예. 아, 정신 못 차리고 이따위 짓거리 하는데 왜 지지를 해줘야 돼요?
지네 기득권 지키려고 한동훈 대표님 어떻게든, 한동훈 대표님 견제하려고 어떻게든 이 말도 안 되는 이 경선 룰까지 <coughs> 만들어내고 <coughs> 이 지랄 하는데 그걸 어떻게 해요? 선을 시계 넘었잖아 이거. 네, 저는 그렇습니다. 예. <coughs> 네, 저 목이 안 좋아서 오늘 방송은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방송도 많이 안 보시네. 아, 지금 뭐 딴 데 방송이 많아서 지금 한동훈 대표님 그 출마 기자회견 막 준비되니까 그 방송이 많아서. 그래도 저는 제 방송은 제가 또 예, 여러분들이 지금 안 보시더라도 다음에 또 예, 조회해서 보시잖아요. 그리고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니까 제가 예, 시청자 수가 많건 적건 어찌됐거나 방송을 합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제가 목이 안 좋아서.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저는 오늘 좀 쉬고 내일 좀, 오늘 좀 집에 가서 좀 쉬면서 좀 괜찮아지면, 예, 내일 또, 예, 내일은 괜찮아지겠죠. 내일은 좀 좋아진 목소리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이제 한동훈 대표님의 이제 출마 기자회견 한번 또 이런 모니터링하고 어떤 내용인지 뭐가 이제 포인트인지 집어주는 그런 내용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이렇게 분석해서 이렇게 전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가볼게요. 예. 예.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예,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기까지 정치탐정 최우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가볼게요. 바이바이.